일단 멸치를 비린내 안 나게 볶아야 돼.
잔멸치.
잔멸치지. 왜냐면 이렇게 한번 볶아야지 비린내가 안 나.
안 뜨거?
뜨거워서 엄마 담갔거든. 이제 견과류를 하나하나씩 다 넣는 거야. 이거는 땅콩 잘게 썬 거. 얘는 잣, 여기는 아몬드 슬라이스, 여기는 아몬드, 여기는 호두, 여기는 건포도하고 워너비가 들어간 거야. 내가 다시 이것도 볶아.
워너비라는 게 있어?
있어. 요거.
견과류가 많이 들어간다.
많이 들어가지. 그래야 맛있어. 멸치하고 어우러져. 이 정도 양이면. 그리고 얘를 이제 볶아 놓으면 엄마가 여기다 이제 소스를 끓일 거야.
소스?
이제 이 멸치에 끓일 소스를 만들어야 돼. 멸치볶음 소스를 만들 거야. 식용유, 미림, 올리고당, 후추, 매실, 마지막으로 설탕, 끓일 거예요.
이제 기포가 올라오면 되는 거야.
기포가 올라올 때까지 볶는 거야?
저어야 돼. 왜냐면 보글보글 끓어야 돼. 기포가 올라올 때까지.
금방 올라오네?
그렇죠. 양이 많잖아요. 이렇게 완전히 설탕이 녹아가지고 이제 됐으니까 여기에 아까 멸치, 견과류 넣고 약한 불에서 골고루 양념이 되도록 이제 졸이면 되는 거야. 멸치가 짜기 때문에 간은 하지 않아.
언제까지 볶아주면 되는 거야?
이거 이제 거의 다 돼서 불 꺼도 후라이팬이 달았기 때문에 이게 타지 말라고 몇 번 이렇게 북적거려 줘야 돼. 그리고 여기는 참기름을 안 넣어. 왜냐면 두고 먹는 거라. 깨소금만 넉넉히 넣으면 끝난 거야. 그러면 이제 멸치볶음 완성이야. 식으면 그릇에 담으면 돼.